이걸 하기 전에는 뭐 십몇 년, 이십몇 년을 살아도 이웃과의 그런 관계가 진짜 뭐 목례만 하고 지나갔을 뿐 대화가 없었는데 요거를 만들면서 이제 알게 되고 대화가 되고 또 이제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제 좋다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지금까지 없었던 반상회도 이제는 해야 되지 않을까, 응?
네. 음. 음.
그런 모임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.
처음에 시작할 때는 좀 어렵고 좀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막상 공사를 다 마치고 나니까 주위 사람들에도 참 아파트가 깨끗해졌다, 그런 고마운 말들을 좀 해주고 그랬을 땐 무척 보람을 느꼈죠. 아, 이 한여름에 그렇게 더운데 또 여기 주민들 분도 여럿이 협조를 하셔가지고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게 돼가지고 그걸 참 고맙게 생각하죠.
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배전반에 그림을 그리는 경춘로를 새롭게 단장할 수 있는 공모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달라졌다는 점은 경춘로가 원래 배전반이 다 회색빛이었는데 일상생활에서도 예술작품을 주민들이 감상할 수 있게끔 이 예술작품이 여기에 배전반에 있음으로써 생활의 활력소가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
우리가 생각하는 예술은 집안에 걸어놓고 나 혼자 감상할 수 있는 그러한 장식적 미술을 갖다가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오고 가는 생활에 곳곳에 스며들 수 있는 생활미술, 즉 벽화라든지 지금 작업했던 배전판 미술들이 창조적으로 좀 디자인을 해서 늘상 볼 수 있는 그런 예술로서 순화된다면 예술의 순기능이 좀 느껴지지 않을까 그런 바람도 가져봅니다.